안녕하세요. 착한탁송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탁송 이야기는 고급 외제차 탁송입니다. 고가의 승용차의 경우 로드 탁송보다는 한 대씩 차에 실어서 보내는 셀프로드 탁송, 일명 어부바 탁송을 많이 알아보시는 것 같습니다. 로드 탁송보다는 안전하다는 이유인데 어차피 고객님 차량을 싣고 운행하는 차량도 탁송기사님이 운행하는 것이고 그 차도 운행하면서 사고 위험이 항상 있는 것인데 왜 더 안전하다고 생각할까요? 최소 세네 배의 탁송료를 더 들여서 말이죠. 문제는 탁송기사의 운행 실력과 업무를 대하는 마음에서 차이가 날 것입니다. 저희 착한 탁송은 고급 외제차를 로드 탁송으로도 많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저희 상황실에게 업무 능력이 인정된 탁송기사님들만 배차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고급 외제차의 경우 일반 탁송기사님들의 보험 중에서도 대인 대물 배상금액 한도가 중요합니다. 탁송보험회사 중 배상금액 한도가 가장 큰 동부화재 가입 기사님들만 배차하여 진행하고 있으니 고급 외제차 탁송도 로드 탁송으로 진행을 원하신다면 언제든 저희 착한 탁송을 이용해주세요. 감사합니다.